안녕 나야, 예화. 여러분, 왜 그런 제품들 있잖아요. 아직까지 생활 필수품이라고 하진 않지만 써보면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제품들이요. 비교적 최근에 출시된 가전제품이 해당이 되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LG 스타일러 오브제 컬렉션인데요. 저는 스타일러가 생활의 필수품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스타일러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직접 써보면 써볼수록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더라고요. 스타일러를 사용하면 드라이클리닝 주기가 늘어나고 일반 섬유 탈취제처럼 냄새를 덮는 게 아닌 제거를 해주기 때문에 탈취 만족도에서도 굉장히 커요. 게다가 살균 바이러스 제거도 가능하고 다양한 기능이 많아서 활용도가 정말 높거든요. 제가 왜 스타일러가 생활 필수품이라고 생각하는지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까요. 바로 가볼까요? 고고싱! 이 깔끔한 디자인의 제품이 LG 스타일러 오브제 컬렉션입니다. 제품 크기는 가로 육백 밀리미터, 높이 천구백육십 밀리미터, 깊이가 육백오 밀리미터이고 무게는 백 킬로그램입니다. 제가 이렇게 스타일러 옆에 서볼게요. 일반 옷장을 생각했을 때 폭은 좁고 깊이는 비슷해서 드레스룸에 설치하면 붙박이장 행거와 함께 깔끔하게 배치하기 좋은 사이즈였어요. 제품 색상은 무광의 크림 화이트 컬러를 선택했는데요. 아무래도 어느 공간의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고 트렌드와 무관하게 녹아드는 크림 화이트의 컬러가 마음에 들더라고요. LG 오브제 컬렉션이 디자인에서 주는 만족감이 커요. 아무래도 가전은 오래 사용하니까 구매할 때 예쁜 걸 사고 싶은 마음도 크고요. 외관 전면 중앙을 잘 보면 이렇게 숨겨진 디스플레이가 있는데요. 전원 버튼을 누르면 조작 버튼이 떠서 옷 종류에 따라 선택을 하면 돼요. 개인적으로 주요 기능 중심으로 한눈에 볼 수 있는 디스플레이가 있어서 편리하더라고요. 스타일러 작동 중에는 선택한 코스를 딱 띄워서 보여주니까 좋더라고요. 도어 방향은 기본적으로 우측으로 열리는데 환경에 따라 오른쪽으로 열리는 게 불편할 수 있잖아요. 도어 방향 변경 서비스를 신청하면 설치 일 개월 이내에는 무상으로 도어 방향을 바꿀 수 있어요. 예전에는 이런 선택지가 없었었는데 요즘에는 가정의 인테리어나 상황이 모두 다 다르니까 이런 디테일한 것들이 요즘은 정말 좋아진 것 같아요. 뭘 좋아할지 몰라! 다 준비했어! LG 스타일러의 옷걸이는 기본 옷걸이, 라운드 옷걸이, 스몰 옷걸이 총 세 가지로 구성돼요. 사람의 몸도 사이즈가 다 다르듯 옷도 형태와 사이즈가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옷의 형태와 사이즈에 맞는 옷걸이를 사용해야 옷핏을 살릴 수 있고 좀 더 디테일한 케어가 가능하죠. 첫 번째는 외투, 셔츠 등 대부분 의류에 사용할 수 있는 스타일러 전용 옷걸이에요. 옷걸이에 이렇게 집게가 있어서 바지, 모자, 얇은 침구도 사용할 수 있어 활용도가 높아요. 저처럼 여성분들은 치마나 원피스 많이 입으시잖아요.
근데 이렇게 옷걸이에 집게가 내장되어 있어서 깔끔하게 고정하기 좋았어요. 다음으로 겨울하면 또 니트의 계절이잖아요. 상대적으로 소재 변형에 민감한 얇은 니트나 가디건에 활용하기 좋은 라운드 옷걸이가 있어요. 마지막으로 아이들 옷을 관리할 때 좋은 스몰 옷걸이가 있어요. 아이들 옷뿐만 아니라 작은 사이즈의 옷을 관리할 때도 사이즈가 딱 맞아서 편리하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컬러 포인트가 있어서 귀엽고 예쁘기도 하고요. 참고로 스몰 옷걸이는 엘지전자 홈페이지에서 별도로 구매하셔야 됩니다. 스타일러 옷걸이를 잘 사용하는 한 가지 꿀팁을 드리자면, 스타일러를 사용할 때 전용 옷걸이를 반드시 무빙 헤어홈에 완전히 끼워주는 거예요. 전용 옷걸이가 제대로 고정이 되지 않거나 전용 옷걸이가 아닌 일반 옷걸이를 사용하면 제대로 고정이 되지 않아서 떨리는 소리가 날 수도 있어요. 보통 사계절 내내 스타일러를 사용하지만 가을부터가 빛을 발하는 것 같아요. 일단 입는 옷의 가짓수도 많아지고 원단도 두툼해지고 다양해지잖아요. 특히 이런 원단은 섬세한 관리도 필요하고요. 앞서 제가 스타일러는 생활 필수품 중에 하나다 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의류 케어뿐만 아니라 건조까지 한 번에 해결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 세탁하고 탈수까지 끝낸 의류 중 섬세한 건조가 필요한 의류를 주로 스타일링 건조하는데요. 특히 소량의 빨래를 분리 건조할 때 유용하더라고요. 보통 구김 걱정이 덜한 수건, 속옷, 양말 같은 세탁물은 모두 건조기를 사용하고요. 섬세한 건조가 필요한 티셔츠, 니트, 가디건, 셔츠, 스웨터 셔츠 같은 대부분의 일상복은 스타일링 건조를 하고 있어요. 특히 의류 종류, 소재별로 건조 코스의 건조 시간, 스팀 유무 등이 다르게 설정되어 있어 맞춤 건조를 할 수 있는 게 정말 만족스럽더라고요. 건조기와 스타일러를 사용하면서 느낀 점은 건조기는 다양한 소재와 많은 세탁물을 한 번에 건조할 수 있어 편리하고, 스타일러의 스팀 건조는 건조의 리프레시까지 한 번에 해주니 구김 걱정도 덜해서 좋았어요. 그냥 자연 건조하면 되지 않나 싶겠지만 이게 또 비가 오거나 습한 날씨에는 잘 마르지 않을 뿐더러 옷에 꿉꿉한 냄새도 나서 입기 싫거든요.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스타일러를 제대로 활용하는 방법인 스타일러의 건조 기능을 알려드릴게요. 자, 먼저 이런 기본 화이트 블라우스 집에 다들 하나씩 갖고 계시죠? 지금 세탁 탈수가 끝난 상태인데요. 이걸 바로 스타일링 건조해 볼게요. 이렇게 전용 옷걸이에 걸어서 무빙 헤어 홈에 끼워주고 스팀 건조를 눌러주면 되는데요. 보신 것처럼 블라우스가 정말 잘 말랐고 구김도 어느 정도 펴져서 굳이 다림질할 필요 없겠는데요. 당장 입고 나가도 될 것 같아요. 여기서 꿀팁 하나 드리자면 내부 하단을 보시면 아로마 시트 케이스가 있는데요. 아로마 시트와 함께 넣어주면 향기까지 입혀져서 기분이 더 좋아지더라고요. 니트와 가디건도 테스트를 해볼 건데요.
니트와 가디건은 보통 건조기를 사용하기보단 자연 건조를 하잖아요. 이제 스타일러로 니트 건조를 쉽게 할 수 있어요. 가디건은 어깨 쪽 변형을 줄이기 위해 라운드 옷걸이를 사용하고 니트는 예쁘게 접어 선반을 이용해 건조해볼게요. 띵큐 어플의 다운로드 코스 중 울 니트 건조 코스를 선택해주면 되는데요. 보시면 뽀송뽀송한 데다가 자연 건조했을 때보다 촉감이 훨씬 좋아요. 이런 건조 코스와 다운로드 코스 등 모든 코스는 띵큐 어플을 통해서도 사용할 수 있는데요. 특히 엘지 업가전을 통해 스타일러가 계속 업그레이드 될 예정이라 띵큐 연동을 해두는 게 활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띵큐 어플의 다운로드 코스를 보시면 이렇게 다양한 의류 케어 코스, 건조 코스를 다운로드하여 사용할 수 있어요. 필라테스복, 수영복, 인형 등 일상 전체에 활용하기가 좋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다운로드 코스 중 외투 데우기 코스가 마음에 들었어요. 요즘 제 아침 루틴 중 하나가 그날 입을 옷을 입기 전에 외투 데우기 코스를 사용해서 외출 준비를 산뜻하게 하는 거거든요. 스타일러가 십 분 동안 옷을 따뜻하게 데워줘서 외출하고 나서도 온기가 남아있어서 추위가 덜하더라고요. 요즘 같은 날씨에도 좋은데 한겨울에는 만족도가 더 커질 것 같아요. 특히 학교 가는 아이와 출근하는 남편의 옷을 미리 데워주면 다들 따뜻한 아침을 맞이할 수 있겠죠? 아, 따뜻해! 예화가 드리는 마지막 스타일러 꿀팁! 바로 실내 제습 기능이에요. 스타일러를 사용하고 계시는 분들도 실내 제습 기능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스타일러의 실내 제습은 도어를 사십오 도 이상 열고 사용하면 되는데요. 하루 최대 십 리터 제습 용량으로 설치된 공간의 습기를 제거해줘요. 실내 제습을 설정하면 두 시간이 표시되는데 버튼을 한 번 더 누르면 최대 네 시간까지 작동 가능해요. 평소 제습을 해주셔야 장마철이나 습도 높은 날 발생할 수 있는 의류 속 세균, 곰팡이의 증식을 막아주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솔직히 스타일러로 제습 기능까지는 생각 못했었는데 막상 써보면서 물통에 물이 찬 걸 보니까 기능이 좋긴 좋더라고요. 자, 여러분, 지금까지 lg 스타일러 오브제 컬렉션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처음에 제가 스타일러는 쓰면 쓸수록 만족도가 높아진다고 했잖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만족도라는 게 옷은 바로 티가 나잖아요. 우리가 건조기를 돌린 후 옷을 바로 입지 않고 식세기로 설거지를 마친 후 식기를 바로 사용하는 경우는 별로 없거든요. 근데 스타일러는 옷을 바로 입는 순간 그 뽀송함과 향기가 바로 느껴져요. 우리는 생각보다 아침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아침부터 출근길에 이런 말들 많이 하잖아요. 스타일러는 기분 좋은 아침을 시작할 수 있게 해줘요. 저처럼 산뜻한 아침을 맞이하고 싶으신 분들, 구김이 걱정되거나 섬세한 관리가 필요한 의류가 많으신 분들, 스타일링 건조를 통해 건조와 리프레시를 한 번에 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해드릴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마구마구 달아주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